자, 그럼 제가 여신님을 위한 몇 가지 규칙을 말씀드리겠습니다.
규칙은 갓나.
자, 첫 번째, 여신님은 조용한 것을 좋아하십니다. 앞으로 욕설 금지, 구타 금지, 싸움 금지, 큰 소리 나거나 다치는 일은 삼가하도록 합시다.
나 새끼가.
예? 그대가 보시기에 참 예쁘구나 여기게, 그대가 보시기에 참 기특하다 느끼게. 자, 두 번째, 여신님은 모든 것을 함께 나누길 원하십니다. 여신님 식사는 맨 먼저 챙겨, 나머지 음식은 똑같이 나눠 공화춘까지 함께 즐겨요. 야!
오,
그대가 보시기에 참 단란하다 느끼게. 그래도 이거 하나 참 마음에 드네. 똑같이 나누는 거. 이거 우리 북쪽 사상이잖아. 이제 보니까 우리 여신님도 공화국 출신인가 봐요.
엄마 새.
그 모두에는 우리 다 포함입니다. 우리 다요? 아싸. 자, 세 번째, 여신님은 깨끗한 것을 좋아하십니다. 세수는 반드시 하루에 한 번, 목욕도 다 같이 한 주에 한 번. 새로운 내 모습 뽐내볼게요. 그대가 보시기에 참 깔끔하다 느끼게.
자, 씻자. 뭐 씻으라 해서 벗는 게 다 새끼들끼리 호들갑이야.
아이고, 여신님 민망하십니다.
엄마 새끼니 계속 이럴게야.
다 여신님 눈 버려.
어, 그래 그래 그래.
자, 네 번째, 여신님은 예의범절을 중시하십니다. 인사는 정중히 고개를 숙여, 말투는 공손히 예의를 갖춰 교양이 철철 넘쳐볼게요. 그대가 보시기에 참 훈훈하다 느끼게. 훈훈.
그래서 그 배 다 고치는데 얼마나 걸린다는 게야?
고장난 데 확인하고 조립하는데 일주일, 망가진 거 새로 만드는데 일주일, 연료 구하는데 일주일, 다시 확인하고 조립하는데 일주일. 어? 한 달이면 되겠다.
진짜 한 달이면 된다는 게야?
만세! 혹시나 이런 것도 좋아하실까? 혹시나 이런 것도 마음에 드실까? 혹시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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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나 나 그대가 보시기에 참 예쁘구나 여기게, 그대가 보시기에 참 단란하다 깔끔하다 훈훈하다 기특하다 느끼게.